안녕하세요. 서남. 오늘 서남이 9% 빠졌습니다. 9%. 차트를 보시면 어제 상한가로 마감을 하고 거의 보합에서 시작했다가 초반에 흔들렸다가 상승했다가 빠졌습니다. 이제 한번 분봉을 봐볼게요. 자, 첫 상한가가 이렇게 나왔고 두 번째 상한가가 이렇게 굉장히 강했는데도 오늘 이 정도 색이면 이 정도 시작이 되거든요. 한 10,000원 언저리에서 시작이 되는데 오늘 이쯤에서 시작을 해서 굉장히 여기서 다투는 흔적이 많이 나오죠. 그래도 이걸 또 완전히 올리더라고요. 올리고 또 페인팅을 여기서 한 번 주고 또 여기 두 번 주고 여기 세 번 주고 여기서도 굉장히 막 위험한 것처럼 보였거든요. 이 상태가 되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끌어올리더니 또 여기서 VI가 오늘 한 5번 걸린 것 같아요. 발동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더니만 이렇게 결론이 났어요. 오늘 거래량을 보면 엄청 많이 터졌죠? 서남 거래량이. 그럼 거래량으로 보면 오늘 어떻습니까? 세력들이 팔고 빠져나갈 수 있는 거래량이 터졌다. 그럼 여기가 이제 뭐 끝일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저는 안 팔았습니다. <laughs> 이제 이쯤이나 이쯤이나 뭐 급하게 타가지고 이렇게 진입했다면 굉장히 뭐 힘들고 그런 구간이지만 여기서 샀잖아요. 여기서 4,500원 정도에 샀으니까 바닥에 샀다 보니까 이 엄청난 흔들림이 뭐 그냥 뭐 강 건너 불구경 하듯이 뭐 그랬습니다. 시작이 0.35로 시작해서 고가가 23%, 저가가 마이너스 11%, 종가가 이제 9.2, 9.2, 그러니까 24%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11%까지 빠졌으니까 등락률이 30, 거의 5%, 35% 등락률이에요, 이게 오늘 가격에서. 굉장히 뭐 아까 최고점 봤을 때 10,500원 정도 갔죠. 10,500원이니까 그때 수익률을 보니까 꽤 높더라고요. 여기 보면 140%까지도 봤습니다, 수익률을. <laughs> 근데 안 팔았습니다. 예. 이제 정석대로 한다면 제가 이제 어제 방송에서 그랬죠. 한 10,000원 정도까지는 올 것 같다. 그럼 사실 이 10,000원 정도에서 한 절반 정도 파는 게 정석인데요. 뭐 안 팔았고요. 또 제가 잘 못 팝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분봉 차트로 오늘 히스토리를 한번 봐볼게요.
시초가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죠. 이틀간 나왔던 거래량보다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만약에 세력이 팔고 나갔다면 여기서 팔았겠죠, 많이. 그 다음에 여기서도 팔았겠죠. 여기서도 팔았겠죠. 왜냐하면 상승할 때 개미들이 올리니까 위에 걸어놓고 팔았을 거 아니겠어요. 그 다음에 이런 거래량 없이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거는 불분명해요. 세력이 팔았는지 아니면 뭐 개미들이 뭐 올렸는지 아니면 뭐 세력이 이쪽에서 팔았다고 할 수는 없죠. 근데 여기서 하락도 보면 이 오늘 거래량에 비해서 적은 거래량으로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런 거래량에서는 여기에서 세력이 이탈하진 않았다. 만약 이탈했다면 여기서 이탈했겠죠. 그럼 이거는 왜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한 10,000원에서 뭐 7,600원까지니까 거의 25% 떨어졌잖아요. 여기에서. 이 엄청난 하락인 거죠. 왜 여기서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까? 여기가 오늘 오후 3시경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 오늘 금요일이고 오늘 장이 마감하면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 쉽니다. 월요일날 장이 시작되면 이 시간 동안에 수많은 변동성이 있겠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틀 연속 상한가를 하고 오늘 여기에 진입한 개미들은 한머니들이잖아요. 약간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돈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몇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온 돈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네. 그래서 뭐 기분 좋을 때 이쯤이나 해서 한 절반 정도 팔아볼까도 생각했지만 안 팔았습니다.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이제 이게 이제 현재 지금 초전도체 테마가 그 3월 4일 날 그때 이제 미국에서 자료 발표가 있잖아요. 그냥 그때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테마가 없어질 그때 만약에 재료가 소멸될 때까지도 시간이 많이 남았고, 일단 상한가 두 방이 기분 좋고 감사하긴 한데, 왠지 이제 여기서 바로 끝낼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이 거래량만 보면 무섭죠. 엄청난 거래량의 음봉이잖아요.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이 얼마냐면 7,300억, 7,300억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오늘 업비트의 비트코인 24시간 거래량이 4,400억이거든요.
4,400억. 그러니까 오늘 하루 거래 대금이 비트코인 24시간이고 얘는 지금 아침 9시부터 6시, 3시 30분까지 6시간 30분 동안 비트코인 24시간보다 많은 거래 대금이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테마가 초전도체 테마가 지금 얼마나 핫한지를 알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핫한 테마가, 핫한 자금이 몰린 테마가 지금 뭐 3일 만에 끝나겠냐? 물론 지금 뭐 계속 상승 중에 있는 뭐 신성 델타테크라든가 씨씨에스, 이건 직접적인 그 연구진들하고 관련이 엮여져 있는 기업들이죠. 얘네들은 뭐 보세요. 여기도 씨씨에스 직접적으로 연관된다고 지금 해서 테마가 형성이 된 기업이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일. 한 10일간 계속 올랐지만 오늘 거래대금이 물론 많아요. 3,600억이긴 하지만 이 전체적인 비중을 보세요. 보시면 거래량이 크진 않죠. 이 종목의 시가총액은 3천억이 안 돼요. 이 거래대금으로도 충분히 세력이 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현재 오늘 위치에서 세력이 빠져나갈 수도 있다. 신성 델타테크 봐볼까요? 이 신성 델타테크는 오늘 거래량이 2천억이네요. 2천억. 그런데 신성 델타테크는 커요. 덩치가 3조짜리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거래량으로 해서 이 작업을 했던 이 상승세가 정리되고 나가지는 않았겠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합리화해 봅니다. 이후에 상승이 될 수도 있고 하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서 손바뀜은 확실히 됐다. 확실히 됐다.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를 보면 아직 종료된 테마는 아니다. 끝난 테마는 아니다. 그리고 이제 서남의 공시를 보니까 이런 공시가 있더라고요. 어제 나왔던 공시인데요. 15일간 상승 종목의 당일 소수 계좌 관여, 매수 관여 과다 종목. 보니까 매수 관여율이 5%네요. 5%의 매매가 상위 20개 계좌, 20개 계좌에서 상위 5%를 매수했다는 거예요. 15일간. 이 뜻은 소수의 개인 계좌가 전체 매수율의 그 5%를 매수했다는 겁니다. 이걸 보니까 모두 다 추론입니다. 그거라고 보여집니다. 매집했다. 근데 여기서 털었을 수도 있죠, 저 계좌들이. 근데 종합적으로 오늘 종합적인 결론은 오늘 자리에서 세력이 털었을 수도 있다. 원체 거래량이 크잖아요. 시가총액이 지금 오늘 기준으로 1,800억인데 거래 대금이 7,300억이 터졌어요. 그러면 충분히 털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여기서 조금 절반 정도 팔아서 관망했으면 더 좋을 뻔했지만 일단은 기대감이 50% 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안 팔았습니다. 결과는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 제 관점은 그렇습니다. 한 가지 더. 이제 외국 수급을 보면, 오늘 마감한 수급을 보면 며칠간 외국인이 들어왔던 그 물량이 오늘 다 매도한 걸로 나와요. 오늘 수급이 외국인 매도 52억, 그 다음에 개인들이 전부 다 산 걸로 77억을 다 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장에서는 개미들이 많이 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액면으로 보면 좀 주식을 하신 분들은 아이고 외국인 다 털었네, 개미들이 다 샀구만, 이렇게 결론 낼 수 있어요. 차트적으로도 음봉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큰 거래량에 여기서는 이제 끝난 건가? 이렇게 다 판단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지금 그런 정황입니다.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수급을 씨씨에스 또 마찬가지. 씨씨에스도 외국인이 팔았네요. 39억 원. 크진 않지만 다 개인 산 걸로 돼 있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이것도 외국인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근데 모두 다 외국인이라 해도 검은 머리 외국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이제 신성 델타테크하고 씨씨에스는 이제 직접적으로 기업하고 연관이 있다. 이번에 그 연구진들이 이제 이런 관계성이 있지만 기타 테마로 올라간 것 중에 이제 서남이 이제 가장 대장을 움직였고 이제 덕성이 이제 따라서 움직였죠. 근데 차트를 보시면 한번 봐볼게요. 어제 상한가 마감인데 아래에서 시작하죠. 아래에서 시작해서 뿔 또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오는 모양새고요. 서남은 보합에서 시작했다가 올라갔다가 빠지는 형국입니다. 이제 항상 보면, 그러니까 테마주를 할 때는 대장을 하는 겁니다. 대장이 강할 때 더 강하고 올라갈 때 더 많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 적게 떨어지고 이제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테마주를 할 때에 조금 참고하실 정보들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